고민 혹시 말해주세요.
내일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해요.
고민 생각하면서 세 장 뽑아주세요.
네.
심, 심. 그래서 내일 이제 아침, 점심, 저녁 이렇게 나오셨거든요.
네네.
근데 되게 일어나실 때 기분 좋게 일어나실 것 같아요. 좀 별로 고민할 것도 없어 보이시고, 그 하루 내일 수요일이라서 별로 이제 딱 중간이기도 하고 이제 곧 주말이기도 하고 되게 기분 좋게 일어나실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마음의 부담도 없을 것 같고, 그래서 그런지 이제 오후에는 이제 시간을 보내실 때 되게 그냥 별로 스트레스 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서 보내실 것 같거든요.
네.
되게 별로 남들과의 마찰도 없을 것 같고 혼자서 시간을 보내시던지 다른 분들과 시간을 보내시던지 할 때도 되게 재밌게 이제 지금 눈앞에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되게 오후까지는 되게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저녁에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은 게 혹시 하셔야 될 일이 있는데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노셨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해야 될 게 있는데 모른 척하고 아, 나 해야 되는데 그냥 나 몰라라 하고 오후까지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밤이 되면 해야 될 일이 갑자기 생기거나 아니면 이제 뭐 갑자기 다른 사람하고 트러블이 생긴다거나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듯한 느낌?
네네. 음,
그리고 뒤에 파도가 오는데 그 상황을 모른 채로 재고 중에 재고 있으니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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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좀 뒤에 올 상황을 더 생각해야 된다는 뜻 같고요.
음, 네네.
이 세 번째는 이제 좀 안 좋은 상황일 수도 있는데 이것 중에 유일하게 현금 펜타클이 없는 걸 보니까 지금 당장의 상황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 좀, 그리고 눈앞에 돈을 보지 못한다는 그런 뜻도 있어요.
음, 음, 멀리 보지 못하는 거죠.
다 네, 멀리 보지 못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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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네 번째는 욕심이 많아 보여요. 그리고 가진 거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제 손이랑 머리랑 발이랑 다 이제 갖고 있음에도 별로 표정이 불만족하는 걸 보니까 좀 현재에 만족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.
음, 음.
그리고 이제 5번은 이제 반.